안녕하세요. 라이프스터디의 잘사는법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23번째로 참회나 회개나 고해성사를 하더라도 악업이 완전히 소멸되는 것은 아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참회는 불교에서 주로 사용하는 용어로 타인에게 자기 죄의 용서를 비는 뜻입니다. 회개는 개신교에서 주로 사용하는 용어로 죄악으로 가득 찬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로 복귀시키는 것을 뜻합니다. 고해성사는 가톨릭교에서 주로 사용하는 용어로 세례를 받은 자가 사제에게 죄를 고백하여 용서를 받는 의식 절차를 뜻합니다. 참회나 회개나 고해성사의 공통적인 의미는 자신이 범한 죄나 과오를 깨닫고 뉘우치는 것을 말합니다. 모든 종교의 교리에서는 자신의 죄를 참회하고 회개하고 고해성사하면 죄가 소멸되는 것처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방법으로 부처나 예수나 성모나 그 밖의 성직자들에게 자신의 죄를 참회하고 회개하고 고해성사하도록 가르칩니다. 그러면 과연 참회나 회개나 고해성사만으로 자신의 과거 수많은 죄와 악업이 소멸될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가해한 피해 당사자는 부처나 예수나 성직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종교의 교리대로 참회나 회개나 고해성사만으로 죄와 악업이 소멸된다면 세상에는 가해자들이 늘어나 피해자들만 가득 찰 것이고 성직자들의 세상이 될 것이고 자연의 섭리와 이치는 깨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죄와 악업이 소멸되거나 줄어들 수 있을까요? 그것은 죄와 악업을 충분히 만회하고도 남을 만큼의 선업을 지어 상쇄시키는 방법과 죄와 악업을 여러 번 잘게 나누어 받음으로써 점차 소멸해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 생에서 다치고 병들고 아프고 고통스러운 것들도 따지고 보면 약 70% 정도는 전생이나 과거에 지은 죄와 악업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통을 당함으로써 자신의 죄와 악업이 소멸되어 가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이 고통을 죄와 악업의 소멸 계기로 삼지 않고 또 다른 가해와 보복으로 일삼는다면 죄와 악업의 굴레에서 영원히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내밀라는 구절에서 죄와 악업의 연결고리를 끊어야 하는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누구나 자신이 지은 죄와 악업은 전생의 억겁 동안 무수한 생명체들에게 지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죄와 악업을 소멸하기 위해서는 쉼없이 뭇 생명체들에게 선업을 많이 지어 죄와 악업을 소멸해 가야 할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모든 종교의 교리에 참회나 회개나 고해성사를 강조하고 있는 점입니다. 참회나 회개나 고해성사는 자신의 근본을 바꾸는 출발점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자신의 근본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근본이 바뀔 때까지 참회나 회개나 고해성사를 계속해야 합니다. 대개는 근본이 잘 바뀌지 않으므로 참회나 회개나 고해성사를 하고서도 돌아서면 또 악업을 짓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참회나 회개나 고해성사를 계속해야 하고, 참회나 회개나 고해성사를 계속하는 것은 추락하는 자신을 지키는 유일한 길이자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계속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의 근본이 바뀔 것이고 뭇 생명체들을 위해 희생과 봉사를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자신이 지은 죄와 악업을 다른 누군가가 대신 갚을 수 있을지 살펴볼까요? 결론은 대신할 수 있으나 그에 불가능합니다. 자신이 지은 죄나 악업은 반드시 상대가 존재하므로 그 상대가 용서해야 죄나 악업이 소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상대가 영의 상태라면 거의 불가능합니다. 영은 생명체로 태어나기 전에는 과거에 인지하고 있는 학습과 습관과 인연 등이 바뀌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과 석가모니와 예수와 조상에게 자신의 죄와 악업을 소멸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석가모니와 예수도 수없는 유회를 거듭하여 자신도 과거에 석가모니와 예수였다는 사실을 모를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가르침만 존재할 뿐임에도 그들의 이름을 외치면서 그들에게 죄와 악업을 소멸해달라고 매달리고 간청한들 죄와 악업이 소멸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죄와 악업을 소멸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직접 자신의 죄와 악업을 소멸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석가모니와 예수와 공자와 소크라테스와 무수한 선지자들은 인류의 위대한 스승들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가르침을 잘 배우고 따르면 됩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가르침을 불변의 진리처럼 맹신하고 타인에게 맹신하도록 강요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을 살아있는 신으로 신격화하거나 우상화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자신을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판단하고 자신이 결정하고 자신이 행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나 부처님이나 예수님 때문으로 믿어버리면 자신을 속이고 남을 속이는 행위가 됩니다. 오늘 주제의 핵심은 자신이 지은 죄와 악업은 참회나 회개나 고해성사를 하더라도 소멸되지 않으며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으며 반드시 자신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아야 하므로 항상 죄와 악업을 멀리하고 선업을 가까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만 줄이고 다음 편은 작은 이익을 누리면 큰 손해로 돌아오고 작은 손해를 감수하면 큰 이익으로 돌아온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